저는 경기도에서 아이를 키우는 엄마와 아빠에게 힘이 되는 도지사가 되겠습니다. 엄마와 아빠에게 아이가 둘도 없는 축복이 되는 그런 세상을 앞당겨서 만들어 보겠습니다. 우리 엄마와 아빠의 삶이 좀 더 나아지는 그런 정치를 하겠습니다. 문재인 정부는 우리나라 최초로 어느 9월부터 아동수당을 지급하기로 하였습니다. 5살 이하의 아이가 있는 부모에게 월 10만 원을 지급하도록 하는 것입니다. 전해철의 경기도는 월 10만 원을 더 지급하도록 하겠습니다. 문재인 더하기 전해철 1+1 정책입니다. 아이를 키우는 엄마와 아빠의 기쁨이 두 배가 되기를 기대합니다. 전해철은 아이를 키우는 엄마와 아빠와 함께하는 사람입니다. 감사합니다.